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가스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스가 오늘 다시 한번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얘는 여기만 잘 어떻게 할 수 있으면 금방 두 배짜리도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하거든요. 뭐 물론 완성시켜줘야 되는 필요 충분 조건들이 좀 있긴 하지만 그게 좀 나와줄 수 있을까, 이런 것들도 좀 한번 체크를 해보고 다음 시나리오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스코인도 이제 약간 순환이 좀 돌고 있어요. 지난주에는 원래 기존의 강자들 있잖아요. 뭐 오브스라든가 룸네트워크라든가 뭐 요렇게 원래 기존의 상승이 좀 폭발적으로 나왔었던 애들이 조정으로 좀 가게 되면서 약간 다 여기는 수급들이 좀 옮겨져 가는 거죠. 수급들이 옮겨져 가는 장세였다라고 하면 이제 슬슬 다시 한번 가다를 좀 잡아보는 그런 장세다라고 좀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가스가 움직임을 좀 잘 보여주고 있는데, 얘도 이제 큰 흐름상 아직 시작이 크게 폭발적으로 나왔던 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박스권 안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브스, 뭐 룸네트워크 이런 거 봐봐요. 다 이 과정을 거치다가 먼저 선발적으로 걔네들이 딱 터져주면서 몇 종목들이 한번 가지고, 그 다음에 그 시세들이 빠질 때 또 다른 종목들로 가지고, 그 전에는 이제 뭐 아크라든가 그로스톨 코인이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이 시세 잡았다가 요수급이 올라가고 요수급이 올라가고 약간 이렇게 계속 옮겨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그 처음에 기초 단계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스도 하단에서 이제 상단으로, 상단에서 하단으로 왔다 갔다 하는 박스권이잖아요. 지금 움직임 자체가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그래서 얘도 결국에는 여기서 저점 자리만 잘 잡아내면은 충분히 상단까지는 우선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뭐 박스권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물론 진짜 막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딱 어디다 이렇게까지는 말 못해도 보통 영역 정도로 보면 대략적으로 맞거든요. 그래서 요 속에서 이제 세부 디테일은 직접적으로 보시면서 아 지금 약간 밀린다 싶으면 정리도 그냥 요쯤에서 해주는 거고 하는 거예요. 뭐 어찌되었든 박스권은 상단에서 하단으로 오고요. 하단에서 이전 저점을 깨트리지 않아. 그러면 다시 상단까지 갑니다. 근데 상단 근처까지 왔는데 직전에 있었던 고점을 또 돌파를 못해. 그러면 너 아직 돌파할 놈이 아니구나 이러고 다시 밑으로 오는 거예요. 밑에서 다시 확인해 보는 거지. 너 밑으로 뚫릴 놈이냐고 또 물어봤는데 안 뚫리네. 그러면 또 어디까지 간다? 다시 위로 뚫릴 놈인지 확인하러 간다. 박스권은 기본적으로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은 구간이에요. 요 구간에서 힘싸움하면서 너가 위로 갈 녀석이니 아래로 갈 녀석이니를 물어보는 구간이기 때문에 계속 요 위아래를 터치하면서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방향은 어떤가요? 밑에서 위로 끌어올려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죠. 여기서 만약에 저점 신호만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다라 그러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겠어요? 요 앞전에 있었던 상단 라인 근처까지, 여기까지는 1차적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얘는 오늘 그림 좀 잘 만들어주면은 금방 추가 랠리 치면서 상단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관점으로 좀 볼 수가 있고, 여기가 한 7,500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지금부터 잡아도 한 2배 정도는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그림이 굉장히 잘 나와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지금 약간 머뭇머뭇 거리고 있어요. 보면은 계속 여러분들이 이게 딱 보셨을 때 머뭇 머뭇 약간 계속 머뭇머뭇거리는 느낌들이 있잖아요. 왜 여기서 머뭇머뭇거리고 있는 거냐면 이렇게 계속 뭔가 걸리는 게 분명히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머뭇거리고 있는 거. 여기도 봐봐. 머뭇머뭇 자꾸 거리잖아요. 이게 걸리는 게 있으니까 자꾸 이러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걸렸던 거는 이전에 있었던 이 엄청난 물량의 긴 꼬리봉에서 이 본전 물량들이 걸리니까 자꾸 던지고 던지고 던지다가 마지막에 다 소화가 돼야 펌핑이 나오는 거고, 여기서는 지금 뭘 기준으로 잡으면 되겠어요? 얘가 어디서 왜 막히는 거다? 딱 보니까 여기에 이 엄청난 양의 또 거래량이 몰리면서 움직임이 터졌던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자리들에서 이게 소화가 되면 가는 거고 안 되면 계속 빠지는 거예요. 근데 얘는 지금 여기 사이 근처에 매물이 지금 가장 많다라고 느껴지는 시점이고, 요날 하루 동안 터졌던 거래량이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한 6천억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6천억 정도 터진 거면 엄청 많이 터진 거지. 근데 여기서 그 물량들이 이후에 결국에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루즈해졌고, 그 다음에 손실 더 이상 올라간 게 없으니까 다 손실 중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슬슬 자기 본전쯤 오면은 요 근처에서 자꾸 던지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올라오면 떨어지고 올라오면 떨어지고 그리고 다시 시도를 해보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막히고 있는 건데 여기서 오늘 돌파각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보고 있죠. 여태까지 계속 막혔었던 요 자리가 종가상 뚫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 여태까지는 요 매도세가 더 강했었는데 이제부터는 매수세가 더 강해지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게 나와주고 나면은 얘는 저점을 잡았구나, 매수세가 단기적으로 이겼구나라고 볼 수 있는 신호가 될 수 있고, 그때서부터는 폭발적으로 터지면서 상단까지 가는, 저점 잡고 상단으로 치는 그림이 완성이 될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우선 오늘 포인트는 바로 가주면 제일 thank you고요. 안 가줘도 3,920원, 3,920원 이상 종가로 내일 아침 9시에 보시면 돼요. 종가로 이 위에서 마감을 해주느냐가 관건입니다. 이것만 나와주고 나면 뭐 살짝 눌렀다가든 뭐하든 어떻게든 터트리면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생겨요. 저점 잡고. 그래서 오늘 요게 나와주면은 굉장히 좋은 신호니까 그거 좀 기억을 하시고, 돌파 가능성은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아직 아주 적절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뭐 오늘 다 지나고 나면 굉장히 크게 나올 수 있겠지만은 이제 약간 신호가 될 수 있는 봉. 자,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하락 흐름을 이렇게 막 태우고 오고 있었어. 거래량이 막 줄면서. 거래량 왜 줄어요? 사람들은 어디에 몰려요? 자극적이고 이득이 되고 재미가 있고 이런 데 몰린단 말이에요. 하락 흐름이고 횡보흐름인데 자극적이지도 않고 재미도 없고 이득도 안 되고 누가 몰리냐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 흐름을 보통 바꿔주는 게 나와요. 그 거래량이 이제 오늘처럼 마지막에 있었던 거래량을 제끼는 게 하나가 나오거든요. 오늘 이미 나오고 있는 거고, 요게 나와주고 나면 슬슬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뭐 오늘 한 이 정도 터트리고 좀 쉬겠지. 눌림목 주면서 쉬고 더 큰 걸 터트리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이러면서 거래량이 늘면서 상승파도 이렇게 태우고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신호탄 뽑는 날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신호탄에서 될 수 있으면 요 위에서 마감을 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는 거. 그러면 이제 얼마든지 힘을 붙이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길 거니까 그걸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요것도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고, 목표가나 진입 타점은 우선은 눌러줬다가 여기 구간 딱 돌파하는지 보시고요. 돌파 나오면 살짝 눌러줬다가 반등 나올 때 이럴 때 공략해 보셔도 괜찮고, 올라가게 되면은 목표 구간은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요 하단에서 보통 상단까지 갑니다. 목표 구간은. 그래서 요 상단 라인인 한 7,000원 정도 잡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1차 목표가 7,000원 잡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까지는 이제 올라왔어. 그러면 이제 선택이에요. 내가 박스권 매매로 끝낼 거면은 커요. 2배 정도 되니까. 이 정도 만족하고 그냥 전략 익절하고 다른 종목 하겠다라고 하시면 전략 익절이고, 만약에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절반만 익절하시면 돼요. 절반만. 더 큰 걸 보겠다라고 하시면. 그래서 절반 익절은 반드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자리까지 돌파각 형성하면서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그 다음 자리는 얼마만큼 가겠어? 이 정도 모여 있으니까 무슨 이 정도는 터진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이 정도는 터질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자리는 제가 봤을 때 2만 원입니다. 뭐 말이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때 뭐 말이 돼서 갔나? 그러니까 여태까지 지금 제가 하이파이, 글로스톨 코인, 뭐 룸네트워크 뭐 전부 다 목표가 다 이렇게 해서 말도 안 될 것 같은 거지만 결국엔 다 맞춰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다고요, 움직임이. 돌파가 나오면 뭐 물론 그때 가면 또 찍을 거기는 한데, 혹시 그때 가가지고 조금 긴급하게 제가 지금 영상을 못 찍고 있는 상황에서 막 터지면은 참고만 하세요. 2만 원 정도까지 뚫릴 수 있다라는 걸. 그래서 그거 기억을 하시고, 여기서 오늘 이상 끝내주고 나서 여기까지 순차적으로 나눠서 가는지 오늘 신호탄 뽑고 있으니까 그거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좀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지금처럼 이제 슬슬 힘을 붙여보고 있잖아요. 올라가면 갈수록 힘은 점점 점점 더 빠르게 붙어요. 그 상황에서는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때 가서 생각하면 무조건 늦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을 보여드리면서 계획을 지금 미리 세워놓으시라고 이걸 찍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요게 지금 중요한 건데, 사실 계획도 무조건적으로 계획대로 가는 건 아니야. 또 시장이 계속 변해요. 변수들이 끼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게 끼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 처음에는 A로 보고 있었지만 여기서 조금씩 바꿔가면서 A 플러스 뭐 그다음에 뭐 B 이런 식으로 바꿔서 봐줘야 된단 말이에요. 수정을 하면서. 그것까지 지금 제가 다 하고 싶지만 어쨌든 영상은 지금 기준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지금 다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영상은 결국에는 실시간성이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이걸 잘 보완해 주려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요. 알림방은 글로 써드리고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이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 들어오셔서, 아, 얘는 지금 여기서 뭘 완성시키고 나면 폭발적으로 터질 수 있는 거구나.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게 됐었을 때 1차 목표가 어디, 2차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 되구나. 잘 올라가다가 1차 목표가 통과, 2차 목표가까지 가는데 한 중간 지점쯤에서 막 시장 폭락 나오고 그래요. 아, 그럴 때는 얘도 그냥 더 욕심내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끊어버리고 다음 턴 보는 게 더 나을 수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보시고, 얘가 지금 진입 타점을 노리면 어디서 노려야 되고, 이탈하게 되면 위험해지는 자리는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보지 말아야 되겠구나. 뭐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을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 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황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